안 돼! 안 돼! 도망가요, 추리링.
아,
어, 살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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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어떡해.
안 돼! 나 그거 없단 말이야.
뛰어들어! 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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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괜찮아, 내가 펍을 먹었어?
아이고.
<laughs>
마이님 도와줄게.
그 뭐야?
그런가 봐.
그지 야수가, 뭐야, 뭐죠?
너 지금 어떻게 했어? 어디였어?
감사합니다.
네.
별 말씀을요. 안 돼, 씨에스 붙이면 안 돼. 경험치라도 먹어야 돼! 친구들!
옆에, 옆에. 조심. 아우, 씨, 야.
아, 이분들, 왜 이렇게 신나게 게임하니?
아유, 깜짝이야.
야, 씨에스 하나 먹었어? 아,
아. <laughs> 실수 하나 먹었어요?
네. 맛있죠?
안 맞고. 안 맞고.
또 높게.
어! 킬각인데?
안 돼, 안 돼, 조심해요.
안 된다, 안 된다. 어! 와우. 어, 이, 아, 번, 아, 점프? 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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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첫번에 전면 누, 누가 뺄지 몰라도 감탄하네.
어, 저기 아닌가? 일단 우리
네?
아이고.
<laughs>
완전 좋았다, 처음에. 이거, 이거, 맞죠?
아, 그럼 세워주고. 문자 할게요.
야, 룬을 잘, 잘 드니까 나오네.
아, 좋네. <laughs>
<laughs>
게임이 쉽네.
음.
아, 아까 미포 바를 수 있었는데.
맞아. 좀만 잘 들었으면.
운이 좋아, 운이 좋아. 미포가 운이 좋아.
니 안 갔어, 집에.
바보 같은 놈.
넌 뒤졌다, 이제.
아, 야, 여기 내 왜 맞아, 왜 맞아, 왜 맞아. 나한테 바람 쓰지 마라.
저 회오리는 항상 조심. 아, 아파. 먹었나?
하나 먹었어요, 하나.
이거 조심. 뭐야?
곰이야?
음, 네.
얘네 바뀌었나?
음, 어, 보, 볼까? 탑, 미드 갔어, 미드.
아, 죄송합니다.
어, 그라.
둘 다 미드 갔어.
아이고. 아, 오. 어. 아, 여기 있다. 얄콩 여기 있어. 일단. 어, 아야!
하지 마라. <laughs> 지금에서 씨에스 못 먹는다.
제 회오리다.
회오리다.
회오리. 아!
헷!
안 받았다. 한 대 때렸어.
야!
어? 나 안 들어가네?
아, 일부러, 일부러 맞은 거, 일부러 맞은 거. 그렇다고 해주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
발차기. 오.
아하.
피했고.
아, 모세의 기적인 줄 알았네. 없지?
우리 발차기 피했고.
피했고. 아, 싸세기. 한 번 더, 싸세기.
발차기 해봐, 한번. 아, 아, 아.
<laughs>
피했고. 나이스!
나이스. 네, 스타는 이니셔야.
이거지.
아,
까비.
나이스. 가자, 집에.
네.
아, 아, 두 사, 두 시간 모자란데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피가 팔아야지.
오, 마이, 마이, 괜찮나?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마이 세.
어. 한번 봐줘. 그래도, 필수.
비망에도 팔아요.
아, 롤 재밌네. 아, 집에 안 가셨어요?
나이스. 불러드릴게요.
네. 피 채워주려고.
<laughs> 아, 우리 핑한데.
어, 핑 맞추었어요?
예.
네. 어, 잠깐만, 나 없는데. 어, 나이스. 나이스.
안녕?
핑화 있어요?
네.
라스. 빵!
오.
아, 안 써도 되는데.
아, 그래요?
내 궁 쓰면 되는데.
깜짝 놀랐어.
<laughs>
야수, 깝치면 안 되긴 해.
가고 있어요.
아, 라스.
가, 가고 있어요.
네.
덤벼, 야수!
빨리 덤벼. 빨리 덤벼.
덤벼, 나 친구 불렀어.
뭐야. 아, 죽었다.
야!
아, 아깝다.
헐. 이럴 수가.
내 거!
나이스.
돈도 안 주네.
얼마 줬어요?
백칠십 원이요. 어, 저거 가요.
우리 라인전 한 번 더 할까요?
좋아요, 좋아요. 울지 말아야겠다. 아, 쉽네.
어, 쉽네.
아, 우리 마인이 아까 좀 한을 푸는 것 같아, 지금. <laughs>
리신 다시는 안 할 겁니다.
리신 Q를 맞추는 거를 한 손가락을 셌는데.
안 맞, 안 맞았어요.
<laughs> 이게 또 한 손으로 세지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죠?
아, 못단 한을 풀어야겠다. 오브젝트.
어우, 씨, 깜짝이야. 누구 왔다, 누구 왔다. 친구 왔어, 친구.
친구 부르기 이겹기.
친구 올 줄 알았다. 발차기다, 이거 발차기.
치사하게 친구 부르네. 들어와, 들어와! 일부러 맞아준 거야.
친구 갔어요?
아, 친구 여기 있어요.
어디? 아. <laughs>
여기서 얘가 치고 왔어요. 따해보려고. 바보 같은 놈.
한 명 다 날아가줘야지, 그쵸?
일부러 맞아준 거죠? 그럼요.
마이님 이쪽 가능하세요?
네, 갈게요.
얘네 여기서 대기 중이다. 바보 같은 새끼들.
지금,
어, 어, 오, 오, 똑똑한데?
뛰고, 뛰고 있는데.
어, 스리만 빠졌다.
죽으시면 안 됩니다.
야!
와, 안 돼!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!
어, 어, 똑같아, 나? 오, 오.
꺼지세요.
아, 까비, 나이스.
미안, 미안. 근데 한 명 땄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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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발차기 조심. <laughs> 딜이 안 들어가.
나이스. 아, 장막 너무 싫다. 아, 밀고 가야지?
이거, 이거.
안 먹어? 블루 안 먹어?
<laughs>
내가 먹을 뻔했네. <laughs>
아깝다. 신발 나중에 신어야지.
어머, 깜짝이야. 안 맞았고.
나서 별로 못하네요.
네, 갈게요.
아이씨. 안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아!
엄마. 엄마.
나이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죽었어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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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다가.
리얼.
아, 씨.
뭐야, 이거.
아이고, 아이고. 오, 우리 마이세.
아, 나, 나 그게 없었구나. 아, 안 죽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, 죽었다.
앞점프!
앞점프!
죽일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레드 못 봤네, 내가.
잠깐, 아, 이 친구 뭐야, 이 친구 뭐야, 이 친구 뭐야. 와, 이 친구 뭐야.
엄마. 딸핀데 어떡하지? 아, 나 나가고 싶은데? 엄마야.
아, 안 돼! <laughs>
<laughs>
미안해, 나 탄력이 있었는데.
정말 썼어요. 괜찮습니다. 신발 신어야겠다, 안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또, <laughs> 올라가요?
우와, 뭐야. 큐 한 방에 야수 반피 날라가네?
<laughs>
아깝다. 아!
아군이
나이스.
와! 어디 갔어?
여기 저 죽은 거.
아, 미안해요.
예?
제압되었습니다.
아,
나이스.
아, 이번 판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리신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어떻게든.
징크스한테 죽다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돼.
막을 수 없습니다.
여기 뒤에 누구 간, 럭스랑 다 있어.
어, 과연 징크스는 어떻게 될 것인가? 어, 정글 대 정글 일 대일 뜬다.
적을 처치,
와우. <coughs> 다닥다닥 붙어줘서 고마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우, 와우, 와우.
어, 아이고.
전장의 지배자.
축구, 얘 축구한다.
점프!
아, 망했다!
뭐야. 방금 뭐 지나갔어.
궁이 너무 늦게 찼어.
럭스 있어. 속박. 오.
<laughs> 너무 세다.
아이고. 어, 죽일 수 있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나이스.
<laughs> 아, 용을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
나이스. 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오, 아! 아이고.
아쉽다. 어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
마무리.
마무리.
항복했네?
지금 우물 안으로 걷어차이는.
좋다.
눈 중요한 거였어.
눈?
응.
중요하긴 하지.
중요하긴 하지.
근데 뭐 시켰어?
뭐,
어, 엥?
어, 뭐지? 나가셨다.
응?
말없이 나가셨어.
말도 없이 사라지셨어.
명예도 줬는데 강한 정신력.
저분 뭐 했었지?
원래 못하면 나가.
원래 못하면 나가는
뭐 했었어?
잭스.
아, 잭스.
잭스.
아, 맞다. 잭스. 못했어?
아니,
아니, 한 답답해가지고 미드 같이 내가.
음,
아, 약간 르블랑이었죠?
저분이?
음.
아,
하고파니?
하고파님,
네네.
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.
별로 안 반기네.
별로 안 반기네.
<laughs>
맛있다, 은근. 믹스커피지.
가방.
다방 커피.
그냥 떠놓고 먹지.
아니 이거 잘 안 보여서 이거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 라인 어디 가세요?
저 아무 데나 상관없는데.
아니, 탑 가도 돼요, 아이디어. 개불이야.
개보리? 저기 가방에 있어.
시작하고.
여기 물 좀 있어. 물이랑.
어, B, 비와이님?
네.
정답
정글 한번 하실래요?
정글이요?
네.
네.
음.
혼자 있고 싶네요, top에서.
<laughs>
또 왜, 또 왜?
예, 잠, 잠깐 휴식기.
검은 장미가 다시 피어날 겁니다.
힐링 좀 해야지.
고독을 씹으시는 분이네.
심력을 너무 많이 소모했습니다. 정글하면.
그런다.
어디로? 어디로?
<laughs> 옆으로. 아, 뭐하지? 다시 한번 자해를 해볼까? 아, 저 미포야? 하하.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?
출발. 아, 또 미포야?
미포가 많네.
왜 또 고통받겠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<laughs>